아, 왜 나오자고 한 거야, 이거 더워 죽겠는데 지금.
아우, 좀 이럴 때 나와가지고 어? 바깥 공기 콧바람도 좀 쐬고 이 세상 돌아가는 거 좀 이렇게 쓱 한번 봐, 저 사람 사는 거. 헤이 헤이.
뭐야? 뭐야? 아, 잠깐만.
이거 알아서 꺾어 마셔. 병은 좀 뒤에 놔야 돼. 사람들이 보면 알코올 중독 장사.
아니, 한강은 맥주인데.
아니, 통풍 있잖아. 뭐 형이 나 집에 갈 때 업어갈 거야?
딱 맥주 날씨인데.
딱 소주 날씨야 뭐 이거.
아이씨.
야, 내가 볼 때 이거 참치 기름의 힘이 진짜 대단하다 이거.
무조건 맛있어. 참기름. 아.